에프이비씨 일 분 칼럼, 사랑 빚는 교회와 함께합니다.
가수 이효리 씨가 자신의 출신대학교 졸업식에서 했던 연설을 들어보았습니다. 요약하자면 그것은 아무도 믿지 말고 누구 말도 듣지 말고 그냥 자기 마음 가는 대로 살라는 것이었습니다. 자신을 누구보다 아끼고 올바른 길로 인도하는 존재는 다름 아닌 자기 자신이기 때문에 다른 어떤 소리보다 자기 마음의 소리를 듣고 다른 사람을 의지하려고 하지 말며 자신을 믿고 나아가라고 충고하였습니다. 이와 같은 그녀의 주장을 그녀는 자기 연설문에서 한마디로 표현했는데 그것은 인생은 독고다이다라는 말이었습니다. 그녀의 말처럼 인생은 독고다이일까요? 독고다이라는 말은 스스로 모든 것을 결정하여 혼자서 처리하는 것을 일컫는 말이라고 하는데 과연 그런 사람이 있을까요? 이 세상에 어느 누구도 완전한 독고다이로 사는 사람은 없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그렇게 강하거나 유능하지 않습니다. 이효리 씨의 말은 멋있어 보이지만 현실적으로 인간은 독고다이로 살 수도 설 수도 없습니다. 우리에겐 누군가가 필요합니다. 예수님은 그런 우리에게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겠다고 말씀하시고 끝날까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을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부활하셔서 지금도 살아계신 예수님이 우리를 돌보시고 이끄십니다. 그분은 또한 인생길에서 함께 울고 웃을 수 있는 교회 공동체도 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인생은 독고다이가 아니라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신 예수님과의 동행입니다.
에프이비씨 일 분 칼럼, 군포 송정지구에서 하늘빛 사랑을 빚어가는 사랑빚는 교회와 함께 있습니다.